잡아라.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루 뚜루 바닷속 뚜루루 뚜루 아기 상어. 잡아라. 잡아라. 하나, 둘, 그렇지. 엄마한테. 일로와. 엄마 거랑 아빠 거예요.
이거 안 까는 게 나을 것 같아.
어, 알았어. 엄마 아빠 거야.
까는 거 하지 마.
어, 알았어. 엄마 아빠 거야, 이거. 주세요. <laughs> 응. 으이? 으이? 아예 한다니까. 부딪힌다고. 그거 들어갈 거야? <laughs> 머리에 뭐가 있는 것 같아? <laughs> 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돼. 어, 뭐야, 왜? 응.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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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아이고 잘해. 짝짝꿍 짝짝꿍. 뭐가 그렇게 맛있대요? 고소하고.
너무 딱딱해, 이거.
<laughs> 왜? 그거 안 돌아가? 돌았네. 우와, 짝짝꿍 짝짝꿍. 엄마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. 아, 귀여워. 또 돌려? 아유, 그냥 집중 사랑. 침을 얼마나 흘리는 거야. <laughs> Great job. 하나, 둘. 아이고, 까꾸. <laughs> 응? 어디로 갔지? 가자. 랄랄랄라. 무서워. 자, 빼주세요. 더 세게.
예.
우와. 귀여워.